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롯데는 최근 윌커슨과의 재계약 소식을 전하며 2024년 용병 구성을 차차 진행 중인데요. 그리고 바로 다음 소식은 반즈의 재계약 소식이 되겠구나 했지만 뜬금없이 다른 소식이 하나 전해졌습니다. 바로 롯데가 새로운 좌완 투수로 올해까지 일본에서 뛴 딜런 피터스를 영입할 것 같다는 소식이었는데요. 반즈와의 재계약 테이블도 아직 유지 중이지만 다른 카드도 준비 중이라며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딜런 피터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딜런 피터스는 92년생의 좌투수로 2017년 메이저리그 데뷔를 하며 어느 정도 메이저리그 커리어도 있는 선수인데요. 투심, 포심, 체인지업, 커브, 슬라이더라는 5개의 구종을 구사하는 선발이 어울리는 투수로 구속은 그닥 빠르지 않지만 제구의 강점을 보이는 기교파 투수입니다. 마이너리그에서는 이미 훌륭한 성적을 거뒀으며 메이저리그에서도 59경기를 뛰면서 5점대 ERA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에 오는 투수치고는 미국 커리어가 상당히 탄탄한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딜런 피터스는 올해에는 야쿠르트 출신으로 일본에서 뛰면서 2가 안되는 9이닝나 볼넷을 기록하며 3점 초반대 ERA를 찍으며 아시아 야구에도 어느 정도 적응을 하며 성적도 긍정적이었던 투수였습니다. 일본 리그 출신의 기교파 투수로 올해 윌커슨이 대성을 했는데 그런 윌커슨보다도 일본 성적이 좋았고 미국 커리어까지 같이 보면 반즈보다도 훨씬 좋은 커리어를 보였다는 데에서 상당히 인상 깊은 투수인데요. 미국과 일본에서 이 정도 커리어라면 한국에서는 정상급 투수 반열에도 충분히 들만하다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 성적만 봤을 땐 데려올 수 있다면 안 데려온 게 이상한 그런 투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크나큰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그의 부상 경력입니다. 딜런 피터스는 부상을 몸에 달고 살며 최근 4년 동안 풀타임 경력이 없었을 정도로 흔히들 유리몸이라 불리는 선수인데요. 매년 최소 2달 정도는 공백기를 가지는 그런 선수라고 합니다. 그렇게 일본 리그 출신의 부상만 아니면 누구보다 잘할 선수라는 평을 듣던 스파크맨을 연상시키게 하는데요. 그렇게 성적을 보면 훌륭하지만 상당히 큰 리스크를 들고 있는 양날의 검 같은 선수로 롯데가 이 선수를 영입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한 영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말대로 진짜 부상이 아니면 무조건 반즈 그 이상을 보여줄 선수로 보여 상당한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올해부터 대체 외국인 제도도 시행되기에 이런 부상 경력이 있음에도 리스크가 이전만큼은 크지 않다 생각되기에 어찌 보면 해볼만한 도박이라고도 생각됩니다. 아직 딜런 피터스의 영입이 오피셜은 아니지만 이런 기사가 뜬 이상 반즈의 재계약에 문제가 있으며 이 선수의 영입이 유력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물론 2년 동안 풀타임을 뛰며 훌륭한 성적을 기록해줬던 반즈가 놓치기 아까운 패이며 안정적인 길이라는 생각은 들지만 재계약이 정말 힘든 상황이라면 메디컬 테스트를 잘 마친다는 가정하에 딜런 피터스로 나름의 도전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반즈의 재계약이든 딜런 피터스와의 계약이든 롯데의 선택이 팀에 도움이 되는 선택이 됐으면 좋겠고 용병 타자 계약까지 잘 마무리하며 하루빨리 용병 구상을 깔끔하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반즈와 딜런 피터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